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자꾸 생각날 거예요. 제가 방금 말했듯이 막 하는 일마다 거슬릴 거예요. 아씨, 막 아무 짝이 필요가 없어요. 머릿속에 기억하지도 마세요. 그런 거 그냥 다 쓸데없어. 존나게 하면 됩니다.
형 자주 보네요.
다른 신박한 드립 없어?
너무 자주 보니까 이제 드립이 없어.
오늘 팔운동.
오케이, 들어가시죠.
저번에 삼두하고 팔꿈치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이두를 못해서 이두 먼저 왔습니다. 삼두 하면은 약간 대퇴 사두 끝난 느낌이에요. 운동이 천보다는 좀 늘어서. 아, 이게 삼두가 삼두 같지가 않아. 요즘 그래서 삼두, 이두도 나눠요. 뭐 삼두 하고 나면 이두 할 힘이 없어. 아, 진짜. 경량 부위라고 생각하면 안 돼.
에?
대근육이라 생각해야 돼, 팔 운동.
음.
어, 이마는 거부터 달라야 돼. 아, 보면서 운동하면 더 안 돼. 느끼면서 해야 되는데.
아, 아, 형 느낌이 주니까.
보면 근육을 자꾸 이게 겉만 보게 돼가지고 아예 가려놓고 운동해야 돼. 잘 된다. 움직여야 돼. 관절에 집중 안 하고 자꾸 이것만 보게 돼. 이 muscle mind connection 난 별로 안 좋아해. 기분 탓에 따라 너무 승패가 많이 갈려가지고.
근데 형, 왜 이렇게 오래 쉬어요?
Last cheat meal.
뭐 먹어요?
내일?
네.
과일.
그게 치팅이라고?
어.
<laughs> 장난하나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로?
어. 이두, 그 봉우리가, 이게 잘못 생각하는 게, 이두가 봉우리가 좋으려면은 바깥이 좋아야 돼. 봐봐. 들어야 되잖아.
네.
들었을 때 이 부분이 뒤에서 보여야 된단 말이야.
네.
이렇게 들었을 때 이게 아니라
네.
이게 뒤에서 나와야 돼.
아,
그 봉우리를 키우려고 이상한 운동법을 많이 하는데 그냥 이두 바깥이 좋으면 돼. 밀고 나오면은 팔을 들었을 때 이게 이렇게 보이는 거잖아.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저는 약간 피크 운동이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사기야 그냥. 씨. 이 장두가 좋으면 돼. 안쪽 이두가 아무리 커봤자 얘를 못 넘잖아. 높이상. 얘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백날 높아봤자 이걸 못 뛰어넘어 어차피.
그러면 약간 해머 컬을 많이 해야 되나요?
해머컬이나 리버스 컬, 이두를 길게 신장을 잘 시켜야 돼.
아,
종목이 뭐 중요하다 이게 아니라 그냥 이두 장두를 잘 써서 잘 형성이 되면 봉우리가 길게 나와요.
아, 아.
봉우리 운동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두를 잘하면 돼 그냥. 네. 보통 긴장 유지하려고 이렇게 짧게 짧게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여기서 단두 영역이어가지고 길게 안 빠져. 긴장 밀도 유지는 좋은데 장두 같은 경우는 요 가동까지 가야 이게 개입이 돼.
음,
락아웃 직전까지 가야 돼. 무식하게 하던 애들이 팔이 더 좋잖아 보면.
네.
좀 막 들펴잖아. 펌핑은 좋을 수는 있거든? 길게 안 빠져.
아, 이두 내려올 때, 신장할 때 그 이두를 뜯는 것 같은 느낌으로 내려오는 게 맞아요?
어, 이두뿐만 아니라 근데 모든 운동할 때 그렇게 해야 돼. 웨이트에서 이완이라는 단어를 쓰는 걸 안 좋아하는 이유가 웨이트에서 이완은 없어. 내가 말했듯이 신장성 수축과 단축성 수축만 존재한다.
음.
일 회당 무조건 데미지가 두 번 들어가도록 운동을 해야 돼. 이완이라는 단어는 사실 요가나 필라테스에서 쓰는 거잖아. 우리가 해야 되는 액티브는 잡아서 쥐 뜯어야지.
음.
단축만큼의 데미지를 줘야만 의미가 있는 건데, 사람들이 효율적인 운동 강조하잖아.
네.
효율적인 운동 자체가 스타트가 돼. 두 번을 꽂아 넣어야 곱하기 이가 되는 거잖아.
네.
기본적인 곱하기 이를 못 하는데 어떻게 효율적인 운동이 가능하냐.
음.
어.
무산소다. 아. 너무 이렇게 저만 보고 따라하지 마세요. 긴장을 유지할 수 있으면 괜찮은데 권장하진 않습니다. one two 알엠은 숨 안 쉬어도 돼. 쉬면 오히려 방해야. 육 알엠, 팔 알엠, 십 알엠 이거는 팡팡 뱉으면서 가야 되는데 이건 한 방에 그냥 중량을 낮췄을 때 좀 호흡하면서. Reverse curl, hammer curl이 전완근이다. 이건 잘못된 표현이에요. 일반적인 curl을 할 때는 전완 굴근을 많이 쓰는 거고, 사람들이 hammer curl, reverse curl이 전완근이다 라고 말하는 거는 평소에 우리가 전완 굴근이 아니라 이 신근, 전완 신근 펴내는 여기를 쓸 일이 잘 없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이 운동을 하게 되면은 안 쓰던 근육의 힘이 이제 예민하게 들어가니까 전완근이 많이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건데, hammer curl, reverse curl 자체가 전완근 운동이다 라고 명칭 짓는 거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전완 신근의 개입이 많은 운동이지. 그건 좀 잘못된 표현이에요.
어.
어, hammer curl은 전완근 개입이 많습니다. 어, 아니야. 더 세밀하게 파고들면 hammer curl은 전완 요골근의 개입이 많은 거고, reverse curl은 전완 신근의 개입이 많은 건데, 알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필요가 없어요. 아무짝에 필요가 없어요. 머릿속에 기억하지도 마세요. 그런 거 그냥 다 쓸데없어. 그냥 존나게 하면 됩니다. 아 진짜라니까. 예.
오케이, 형.
아, 아, 오늘 이두만.
오늘 하루 종일 이두만 팼네요.
요즘은 한, 한 번 할 때 한 부위만 합니다.
아,
어, 복근할 때도 복근만 해.
오씨.
오케이, 오늘은 간단하게 이두만. 다음번 운동부터는 운동에만 집중해서 가야 할 것 같아요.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자꾸 생각날 거예요. 제가 방금 말했듯이 자꾸 생각날 거예요. 막 하는 일마다 거슬릴 거예요. 아씨, 뭐 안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그리고 그 말 들으면은 스트레스 좀 받으실 거예요. 스트레스 좀 받아야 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고.
오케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